전국 곳곳에 밤까지 소나기 내리는 곳 있겠습니다. 내일도 대체로 흐린 하늘빛을 보이면서 수도권과 강원도에 비 내리는 곳 있겠고요. 내일은 한낮 기온 오늘보다 1, 2도가량 올라서 더운 하루가 예상됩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오늘보다 살짝 더 기온 올라서 덥겠습니다. 전국 내륙을 중심으로 낮 기온 30도 이상 오르겠으니 가벼운 옷차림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대체로 흐린 하늘을 보이겠는데요. 내일도 새벽부터 아침 사이 수도권에 비 내리겠고 오후부터 저녁 사이에는 수도권과 강원도에 소나기 내리는 곳 있겠습니다. 비의 양은 5에서 30mm로 예상됩니다. 한편 충청 이남 지역은 자외선 지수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을 보이겠으니 자외선 차단에도 잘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당분간 잦은 비나 소나기 소식이 있겠는데요. 모레 새벽에서 아침 사이에도 일부 중북부 지역에 비 내리겠습니다. 월요일에는 제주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차츰 확대돼 화요일과 수요일에는 남부지방에도 비가 오겠고 제주도에 내리는 비는 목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고 대기순환이 원활해서 대기질은 대체로 깨끗한 요즘입니다. 오늘도 창문을 활짝 열고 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